사십 년 만에 열린 고향 동문 모임, 모두가 반갑게 인사를 나누는 사이 낡은 지팡이를 짚은 한 노인이 조심스레 문을 열었다.
저 사람 혹시 이정수 아니야?
정수? 그 천재 음악가? 근데 왜 저렇게?
젊은 시절 마을의 전설이었던 정수. 그를 가장 기다렸던 사람은 첫사랑 영희였다. 하지만 허름한 옷차림의 정수를 본 순간 영희의 미소가 살짝 흔들렸다.
정수 씨, 정말 오랜만이에요.
영희야, 네가 웃는 얼굴 여전하네. 사람들은 속삭였다. 세상에 저렇게 초라해질 줄 몰랐지. 그때 마을 유지가 된 친구 동철이 정수에게 다가와 어깨를 툭 쳤다.
야, 정수야, 이게 얼마만이냐? 근데 너 지금 뭐 하고 사냐? 음악은 접었어?
그냥 작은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어. 몸이 좀 안 좋아서 많이는 못하지. 순간 분위기가 숙연해졌다. 그때였다. 카페 밖에서 누군가 뛰어들어왔다.
아버지, 여기 계셨네요.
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꽂혔다. 최고급 슈트, 당당한 눈빛, 뉴스에서 보던 유명 지휘자였다.
잠깐만, 저 사람 세계적인 이도현 아니야?
아버지, 건강도 안 좋으신데 왜 연락도 없이 이런 곳까지 혼자 오셨어요?
정수는 아들의 손을 잡고 미소 지었다. 이 음악을 시작하게 만든 내 첫사랑이 이곳에 있거든. 마지막으로 내 청춘의 무대에 서보고 싶었어. 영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. 동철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. 진짜 부유함은 돈이 아니라 세월을 견딘 마음입니다.